한국과 중국, 전 세계와 중국으로 봤을 때 어느 서버 사람들이 브롤스타즈를 더 잘할 것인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랭킹이 있죠. 순위표를 보면은 글로벌과 지역 KR, 한국이죠. 한국 유저는 현재 최대 트로피가 11만 7,800, 11만 7천까지 갔어? 캐릭터 한두 개 더 나왔다고 점수가 이렇게 올라 무슨. 11만 명 이상인 유저는 딱 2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총 트로피 글로벌은 어떨까요? 글로벌로 왔을 땐 우와 잠시만, 이 뭐니? 이 사람 뭐야? KCP 어? 12만 9,700이요? 조만간 13만 찍겠다? 야, 1600, 1600, 1600, 여기도 1600, 다 짠 것처럼 1600으로 끝나냐? 모든 brawler가 다 클래시만 31랭크네.
정답입니다.
클래시 35랭크 찍으면은 13만 점 되겠는데 이 사람?
근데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은 건 맞아.
이분은 뭐 프로게이머인가? 혹시 아시는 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이제 제 겁니다.
근데 경쟁전은 브론즈네? 뭐지, 버그인가? 중국 서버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국 서버는 애초에 서버 단위로 분할이 되는 게 아니라 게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일반 브롤스타즈에선 전적을 못 보고요, 아예.
이게 무슨 소리야?
중국 전용 브롤스타즈를 깔면 이런 식으로 전적이다. 와, 어? 여기 13만 점이 있는데? 경쟁전 최고 점수 9699점에 연승 888번. 전투 카드만 봐도 뭔가 중국스러워. 중국이 약간 황금 돼지 그런 거에 그게 있거든요. 여기는 2000단이다. 2100, 2000, 1520, 틱 1950. 이게 말이 돼? 우리랑 다른 게임 하는 거 아니야 얘네들? 보호가 2000. 총 트로피 수는 중국 승. 글로벌 서버랑 얼마나 어떻게 다른지는 잘 모르겠는데 두 서버가 같은 기준으로 트로피가 쌓인다 하면은 중국이 좀 더 높다라고 봐야겠죠, 이런 면에서는. 한국이랑 글로벌 서버 이대로 지고 있으면 안 되죠. 이번엔 brawler 랭킹으로 갑니다. brawler 랭킹은 해당 brawler 하나만 보고 트로피가 가장 높은 사람들 기준인 거죠. 아, 그 다음에 경쟁전도 미리 봐둬야겠다. 제가 경쟁전 전적을 볼 수 있는 정도의 트로피가 아니기 때문에 글로벌 세계 1위는 현재 15,000점. 아까 중국 트로피 1위가 9,000점인가 그랬죠. 한국 1위는 10,000점. 한국인이 게임을 잘하긴 하는데 전세계 클래스로 보면은 훨씬 더 괴물이 많네요. 기본적으로 글로벌은 brawler가 2000부터 시작입니다. 트로피가 뭐 1600, 2000 이렇게 대략 35랭크에서 거의 40랭크가 존재한다면 40랭크 수준까지 갔을 트로피들인데, 근데 문제는 brawler 트로피 같은 경우에는 초기화가 되죠. 얼마 주기로 시즌마다. 그래서 많이 안 올립니다. 다들 그냥 적당히만 올려. 중국은 brawler 순위가 어떻게 돼 있을까? 참고로 요거는 클럽 순위고요. 클럽 순위 현재 1위는 몇 점이냐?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260만 트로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brawler 순위는 와, 쉘리 3600, 글로벌 서버가 2000대였죠. 3600, 2500, 3800, 1800, 2600. 이게 맞아? 3600이 맞아 이게? 좀 더 찾아봤는데 중국 서버 1위 같은 경우에는 지금 13하고 뭐 이렇게 이 사람이 본계정이 아니야, 부계정이야.
이 계정의 다른 트로피를 보면은 다 0점에다가 일반 brawler만 얻어놓은 걸 볼 수 있는데 유독 한 brawler만 3678점. 요걸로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째, 그냥 잘하는 사람, 완전 핵 고수가 만든 부계정이거나, 둘째, 뭔가 abusing 또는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올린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이런 계정이 한두 개가 아니야. 다른 brawler를 좀만 찾아봐도 봐봐, 크로우도 이번에는 9번이네. 3600. 왜 3600까지만 올리는지, 어떻게 이렇게 높은 수준의 트로피가 가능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는 6번이네. 들어가 보면 똑같이 모든 brawler 대부분 다 0 트로피지만 콜트만 3600이야. 트로피 초기화라는 개념 자체가 없나? 그래가지고 높게 오를 수 있는 건가? 186연승 해가지고 콜트 찍은 거 봐. brawler 개인별 트로피도 중섭이 많다. 여기까지는 이제 최상위권 랭커들, 브롤스타즈를 한 유저들 중에서 진짜 프로급의 극히 일부 유저들만 본 결과고, 중국이 인구수가 많다 보니까 상위 랭커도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면 유저들의 평균은 어떨지. 이거는 솔직히 한국이 이기지. 인정? 인정하면 좋아요.
Just have to do stuff.
그러면은 평균을 어떻게 확인하냐? 브롤TV가 있습니다. 해당 서버에 랜덤으로 이루어진 유저들의 플레이를 볼 수 있는데, 이분은 지금 핫존, 아, 끌려갔어요. 근데 버스터를 끌었어요. 하필이면은, 아, 여기는 현재 글로벌 서버고요. 난리 났다. 팽이 들어와 버리지만 막아내는 모습입니다. 근데 보면은 블루팀 조합이 전체적으로 다 그냥 뚠뚠하고 든든한 애들이야. 잠깐만, 서지 뭐하나요? 버스터 궁에다가 총알을 다 써버려요. 아, 버스터한테 끌리고. 대체적으로 블루팀 버스터랑 메그 같은 애들이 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경기를 보자면 여기는 마스터 구간이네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로벌 서버 최상위권 랭킹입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각을 벌리면서 브롤스타즈의 기본을 굉장히 잘하는 모습이고, 아군 조합은 바이런, 스튜, 아, 샌디, 크로우 컷했고, 오른쪽에도 싸움이 났는데 이거는 바이런이 잡아줍니다.
가소로운 녀석.
잘하는데? 이거 글로벌 유저들 중국한테 안 져요 이러면은. 와, 크로우 잘라내는 거 봐. 궁 딱 키고 스피드 부스트 키면서, 아, 근데 게일의 난입 잘 잘라냈습니다. 아무래도 마스터다 보니까 경기의 수준이 높은 걸 볼 수 있고요. 진짜 무슨 대회 보는 느낌인데? 대회에서 이런 조합 많이 쓰잖아. 아, 수면 걸고, 와, 샌디 방금 봤어? 방금 샌디 싸우다가 질 것 같으니까 바로 수면 걸고 일부러 안 때리고 빠져버리기. 블루팀 잼 다 먹었고요. 이제 버티면 되죠?
버티면 되죠. 그치, 바이런은 죽어도 돼. 샌디랑 스튜만 안 죽으면 돼. 8초, 7초, 6초. 게일이 하이퍼차지 쓰고 아버지만은 아, 잘렸어요. 근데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니타 있는 거 의식했죠? 니타 있는 거 의식해가지고 안 들어갔어. 아, 잠깐만, 저 사람 뭐야? 님들 방금 봤어요? 바이런 부시 안에 있는 거 다 맞추는 거? 핵 아니야? 샌디만 안 죽으면 돼요. 샌디만. 아이고 아이고야. 이러면 레드팀 역전인데? 아니 완전 치열한 거 봐. 서로 <laughs> 잡고 잡히고 난리 났어. 망했어요. 니타가 먹었어요. 하필 또 망했어요. 이건 쟤를 잡아봤자 의미가 없어요. 니타한테 가 있어요. 잼 13개가. <laughs> 역다봉 날리는 거 봐. 중국 서버의 브롤TV는 어떨까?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은 저희랑 아예 게임 자체가 달라요. 글로벌 서버에서 뭔 짓을 하더라도 중국인이 글로벌 서버로 오는 게 아니라면은 중국인의 플레이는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선 볼 수 있죠. 중국 브롤TV가 있습니다. 중국 브롤 쨍그램입니다. 서지, 리코, 모티스 아군 조합이고요. 아, 이게 내가 처음에는 몰랐는데 중국 브롤 이렇게 보다 보니까 느끼는 게 얘는 닉네임이랑 브롤러명이 같이 나와가지고 이름표가 두 줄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좀 어지러운데? 이름표가 다 가릴 것 같아. 아, 리코! 와, 리코 깔끔하게 들어가는 거 봐. 원래라면은 중국 서버에만 있는 스킨들을 나와주길 바랬는데 이 사람들이 좀 화려한 스킨이 없어가지고 일반 서버랑 비슷한 느낌이 나긴 하네요. 팽 잘 들어갔고요. 팽가드, 팽 파워레인저 스킨도 있던데. 모티스가 매드무비 찍나요? 못 찍죠. 이거 못 찍죠? 안 되죠? 서지가 난입을 해보지만 총알 다 날립니다. 우리가 아는 방금 팽 뭐였어? <laughs> 제가 있는 티어랑 많이 안 다른 것 같기도 하거든요. 브롤TV로 봤을 때는 일반 글로벌 서버가 훨씬 잘하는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모티스 자꾸 벽에 박아요. 뭐 하는 거야 저거. 리코 하이퍼차지. 하이퍼차지 키고 들어가서 잡아야지. 그치? 우와, 야, 시원하게 한 번에 들어가는 거 봐. 팽까지. 서지랑 리코만 빠지면은 안 죽으면 돼요. 상대 벌써 역다봉 나왔어. 와. 팽 서지한테 들어가봤자 아무것도 안 되죠. 서지 마지막 업글이에요.
컷! 글로벌 서버보다 훨씬 빠르게 역다가 나오네. 여기는 신화 다이아 구간이었습니다. 다른 구간의 플레이들을 보러 왔고요. 한 가지 여기서 눈에 띄는 점이 스킨 자체가 좀 비싸다 보니까 여태까지 보여줬던 화려한 스킨들은 여기도 스킨 상태가 일반 서버랑 그렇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파이퍼 유도탄 가젯, 아 그레이도 안 맞았고요. 에임이 방금 좀 심각했어요. 멘디 무빙. 그냥 맨디가 무빙을 잘 치는데? 레드팀 위기입니다. 저격 더 맞으면 많이 아파요. 근데 나니가 잘라내고 상대팀도 지금 3저격이기 때문에 저격 대전이에요. 콜트 나이스. 와, 그리고 와, 긁는 거 봐. 그냥 이 매치업에서는 맨디가 잘하는데요? 저도 아직 여기 티어 어딘지 모르거든요. 여러분들은 여기가 중국 서버 어디 티어쯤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25초 남았거든요. 지금 미리 댓글로 맞춰주세요. 맨디, 아, 땡이었는데 잡힌 건 없었구나. 하이퍼 차지, 파이퍼 하이퍼 차지. 브록 자르고 블루팀 안 나대면 이깁니다. 근데 아, 나니야 거기서 궁을 써버리면 티어 때는 다이아 신화였습니다. 고tier 때 유저들이 많이 없는 건지 글로벌 서버는 마스터 때 게임을 봤었는데 여기도 지금 방금 보시면은 다이아예요, 이 사람들. 전체적으로 유저 분포가 다이아 신화 이쪽에 많은 것 같습니다. 완전 최상위권 플레이어들, top 트로피 랭킹에 나오는 이런 사람들은 중국 서버가 트로피가 훨씬 더 많지만 일반적인 평균 유저들의 수준으로 봤을 때는 글로벌 서버, 한국 서버가 좀 더 우위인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한 건 아니에요. 브롤TV로만 봤기 때문에. 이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들 댓글에 남겨주세요.